아, 예수 믿으세요. 안녕하세요. 네, 예수 믿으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여러분, 아, 예수님을 믿는 것은 아, 믿어도 되고 안 믿어도 되는 그런 선택 과목이 아니라고 하는 것이에요. 어. 여러분, 아, 예수 믿지 않으면 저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예. 예수 믿지 않으면은 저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고 이렇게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어, 어. 여러분, 어, 예수 이름을 안 믿어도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게 아니에요. 예수 이름은 반드시 믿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어, 성경에 사 대 복음서에 요한복음이라고 있어요. 요한복음. 요한복음 십육 장 구 절. 여러분, 어, 들리십니까? 여러분, 어, 여러분 성경을 펴보세요. 요한복음 십육 장 구 절을 펴보세요. 에, 이따 집에 가셔서 어, 여러분 들리십니까? 에, 성경 아, 유튜브에 들어가보세요. 에, 성경 요한복음 십육 장 구 절에 구 절을 아, 찾으셔서 아, 어, 어, 여러분, 아, 예수 믿으세요. 여러분 성경 요한복음 십육 장 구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아, 죄대하라 함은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어, 죄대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어, 여러분, 아, 아, 예수 이름을 믿지 않는 것 때문에 그 이유로 말미암아 저 지옥불에 영원히 꺼지지 않는 지옥불에 던지우라 이렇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아, 예수님은 반드시 반드시 믿어야 하는 겁니다. 어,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아, 예수 믿지 않고 살다가 죽으면 아, 지옥에, 저 지옥불이 지옥에 나타난다고 이렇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예수님을 믿지 않고 살다가 죽으면 바로 지옥에 가는 것이 아니고 저 어, 음부의 저 음부의 무저갱이라고 하는 지옥 그 끄트머리에 그 끄트머리로 아, 그리로 떨어진다고 이렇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아, 여러분, 이것이 바로 이것이 바로 첫 번째 첫 번째 사망이며, 아, 두 번째 사망은 이제 예수님이 언제 이 땅에 오실지 몰라도 이 땅에 예수님이 이제 재림하시면 그때 이제 죄에 대한 심판을 받고, 어, 그때 이제 심판에 의하여 아, 천국이냐 지옥이냐 이제 거기서 우리가 심판을 받는 거예요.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은 죄에 대한 형벌을 받을 것이며, 아, 예수 믿는 사람은 의의 심판에 의하여 의의 면류관을 받게 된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계시는 겁니다. 예, 아멘, 아멘, 할렐루야. 어, 예. 여러분, 여기 이 사람이 천국을 가봤습니까? 지옥을 가봤습니까? 아, 아. 창조주 하나님께서 천국과 지옥이 있다고 하시는 겁니다. 천국이 있고 지옥이 있다, 심판이 있다, 죄에 대한 심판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니 아, 순종하는 거예요. 말씀에 순종하고 아멘 하는 거예요. 아멘. 예, 예. 여러분, 여러분, 천국과 지옥은 우리가 체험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 믿고 믿으세요? 예. 여러분, 아, 아, 지옥을 내가 가봐야 알겠다. 이거 아주 미련한 거예요. 아주 미련한 거예요. 예, 예. 내가 아, 내가 아, 죽어서 지옥이 있다면 내가 다시 회개하고 다시 내가 세상 내 믿음으로 살겠다. 이거 아주 어리석고 미련한 이러한 말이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계시는 거예요. 어, 어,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여러분, 어, 여러분, 아, 예수님 반드시 아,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 거예요. 반드시 성경은 우리에게 반드시 예수님을 통하여 구원이 있다고 이렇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계시는 거예요. 에, 믿으시기 바랍니다. 에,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믿으시기 바랍니다. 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아, 믿는 자들에게는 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어요. 이는 아, 혈통이나 인정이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이니라. 아, 여러분, 아, 이제 아, 여러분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아, 모두가 다 이제 아, 성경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을 그 영이 죽었다고 그래요. 아, 죽은 자라고 합니다. 아, 여러분, 아, 여러분, 아, 예수님 믿지 않으면 그 영이 죽어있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소통이 네, 예수님. 네. 여러분, 아, 예수님을 반드시 믿어야 하는 겁니다. 아, 예수님을 믿어야 하나님께 직접 나아가서 아, 하나님 앞에 예수님이 아, 왜 이 땅에 오셨습니까? 아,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직접 아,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기회를 되도록 주신 것입니다. 예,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여러분, 이 죽은 자는 이 죽은 자는 아주 영이 죽어 있어요. 하나님과 소통이 끊겼기 때문에, 예, 예수님과 소통이 끊겼기 때문에 영이 죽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 여러분은, 예, 여러분은 어, 지금 예수님을 믿으십니까? 아, 여러분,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다 죽은 자라고 그래요. 죽은 자. 예, 예,
내 맘에 소망을 든든히 가짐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근심의 구름이 사라져 버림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아, 예수 믿으세요. 여러분, 아, 예수님을 믿어도 되고 아, 안 믿어도 되는 게 아니고요. 성경은 우리에게 반드시 에, 반드시 예수님 믿어야 한다 이렇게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에, 에, 에. 여러분, 예수님을 안 믿어도 되는 것 같으면 왜 이렇게 예수 믿으세요? 이렇게 소리쳐 외칩니까? 안 믿어도 될 것 같으면 에. 반드시 여러분, 아, 모든 이 땅의 생물들이 모든 생물들이 땅을 의지합니다. 땅, 아, 이 흙을, 이 땅 속에 모든 이 나무 산들 초목이 이 생물들이 이 땅을 의지해요. 땅, 땅, 예, 이 땅 속에 다 땅 속에 뿌리를 내리고 있어요. 여러분, 예, 땅을 벗어나면 다 말라 죽듯이, 예, 여러분, 이 물고기가 예, 물고기가 물을 떠나서는
천성에 올라가 살기를
예, 여러분, 아, 물고기가 아, 물을 떠나서 살 수 없듯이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여러분, 에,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아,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예, 여러분, 예, 물고기가 물고기가 물을 떠나면 살, 살아갈 수 없듯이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니라 이렇게 마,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여러분, 아, 이제 아시겠죠? 여러분, 예. 하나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예. 예. 여러분 믿으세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사람의, 사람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예. 예. 사람의 이야기를 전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예. 예. 여러분 믿으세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여러분, 우리가 아, 우리가 살아가는 아, 이 시대, 아, 예. 여러분, 아, 우리가 아, 아침에 여러분의 발걸음이 어디로 향하고 있습니까? 아, 여러분의 지금 발걸음이 유튜브에 발걸음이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 예. 여러분 이제 에, 볼일을 보고, 아, 볼일을 보고 이제 에, 다시 어디로 갑니까? 다시 가정으로 돌아갑니다. 가정으로 돌아가잖아요. 볼일 보시고. 에, 에. 여러분, 어, 이제 날이 지금은 이렇게 밝은 낮이지만은 이제 시간이 지나 아, 이제 어둑어둑 이제 어둠이 찾아오잖아요. 예, 이제 예, 밤이 어둠이 찾아오잖아요. 그 어디로 갑니까? 어디로 갑니까? 예, 가정으로 돌아가잖아요. 돌아가잖아요. 예, 여러분, 예, 아멘, 예, 아멘. 예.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이렇게 말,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만약에 사람이 이렇게 말한다면 아주 아주 싸가지가 없는 거예요. 싸가지가. 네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면 이거는 아주 싸가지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너희가 말씀을 떠나면 아, 아멘, 아, 아멘, 은혜 받으신, 어, 어, 아멘, 어, 아, 예수 믿으세요. 여러분, 예수님 믿으세요. 아, 예수님 믿으세요. 예, 예. 예, 유튜브에 들어가 보세요. 예, 유튜브에. 아, 우리 예수님 믿으세요. 아, 예수님은 생명의 생명을 주시러 오셨어요. 아, 죽은 자를, 아, 죽은 자를 살리시러 오신 분이에요. 예, 죽은 자를, 아, 죄를, 죄사, 죄를 사하여 주시고, 아, 그 어두운 영을 밝은 에, 영으로, 아, 이렇게 에, 구원하여 주셔서 오늘 저 천국으로 인도하여 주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에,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에, 여러분, 이 믿어지는 축복은, 말씀이 믿어지는 축복은